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와우! 대박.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와, 완강이에요, 완강. 오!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분명히 합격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온 분들이 합격을 안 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예, 반드시 합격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끝난 다음에 여러분들 꼭 기출 2회 정도는 꼭 한번 풀어봐 주세요. 또 선생님 또 기출 500제도 있으니까 그거 푸셔도 되고요. 상관없습니다. 하여튼 기출 그 문제는 꼭 좀 풀어봐 주시라. 근데 기출 풀 때는 여러분들 나 합격 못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어요. 걱정하지 마요. 예, 원래 기출 풀 때는 그래요. 근데 시험장에 들어가면 합격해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 완강하신 다음에 기출 500제, 선생님 쓴 기출 500제 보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 교재에 있는 별 채우기 있잖아요. 그 별 채우기로 여러분들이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험장에 들어갈 때 여러분들 그 별 채우기 그거 가지고 들어가시면 아마 공부하는데 굉장히 깔끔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합격해요. 염려하지 마세요. 네. <laughs> 여러분들 그리고 합격하시면 꼭 여러분들이 좀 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요거는 제 책이에요. 예, 역사의 쓸모 라는 책인데 여러분들 저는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그 자격증을 갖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진짜 자격증을 갖고 있는 자격을 좀 부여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이제 시험 합격하느라고 여러분들 지금 정신이 없으셨잖아요. 그죠? 공부하느라고. 그런데 조금은 좀 이제 합격하신 다음에는 그래도 자격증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죠? 단순히 여기서 사실들을 암기하는 게 아니라 그 사실에 대한 어떤 의미 부여를 할 수 있는 능력까지도 여러분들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책을 합격하시면 꼭 그 합격 기념으로 꼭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역사의 쓸모라는 책이에요. 이 책을 읽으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여러분 이제 공부했던 그런 뼈대, 그 뼈대에 의미를 붙이는 그 살을 제대로 붙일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합격하시면 합격 기념으로 여러분들 꼭 이거 사서 한번 읽어 보시기 바랍니다. 합격한 그날 하루면 다 읽어요. 하루면. 그래서 쭉 한번 읽어보시면서 아, 내가 자격증 갖고 있는 사람이야. 그렇지. 이 정도는 내가 생각해야지 라고 하는 그런 단계까지 올라가 주시면 완성.
이제 비로소 완성이에요. 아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나중에 요 책 가지고 오세요. 제가 전국에 강연 많이 다니니까 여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사인 꼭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합격을 위해서 우리 마무리 마지막 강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경제 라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 각 정부들의 어떤 정책들 한번 볼 텐데, 먼저 이승만 정부입니다. 이승만 정부는 크게 두 가지, 농지개혁과 그 다음에 원조경제, 이 두 가지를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농지개혁은 여러분들 이제 배웠지만 어디에 규정이 되었냐면, 네, 제헌헌법에서 규정이 되고 있습니다. 제헌헌법에서 이런 것들을 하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규정들이 지금 나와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사회주의 국가가 아니잖아요. 북한처럼 이제 무상몰수, 무상분배 방식은 아니고요. 우리는 유상매입, 유상매입, 돈을 주고 사는 거예요. 네. 그리고 유상분배, 유상매입, 유상분배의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유상매입, 유상분배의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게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먼저 여러분들 이거 돈을 주고 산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땅값을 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건 한마디로 얘기하면 더 많은 토지를 못 갖도록 하는 거예요. 요거는 기준이 뭐냐면 3정보 이상입니다. 예, 3정보 이상. 3정보 이상의 토지를 매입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정보는 대략 한 3,000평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9,000평. 뭐 이게 다 정확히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학교 한 운동장이죠. 여러분 학교 운동장이 3,000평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 3개. 그 정도까지만 토지를 갖는 거예요. 더 이상은 못 가져요. 나머지 토지들은 다 정부에서 사드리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3정보 이상 사면 돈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돈이 없어. 정부가 돈이 없어요. 지금 되게 가난하잖아. 그래서 뭘 줬냐면 나중에 주겠다라고 해가지고 지가증권이라는 것을 발행을 합니다. 지가증권. 지가증권을 발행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지가증권을 이게 농지개혁이 이제 시행됐던 게 6.25 전쟁 전이에요. 근데 딱 전쟁이 터진 거라. 그러면서 이 부자들이 그냥 헐레벌떡 부산으로 다 내려간 거예요. 부산이 수도였으니까. 그런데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갖고 있었던 이 지가증권을 그냥 싸게 내놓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가격이 무려 90%가 폭락을 해요. 그래서 10%, 예를 들면 지가증권이 10,000원짜리면 1,000원에 판매가 된 정도로 엄청난 폭락. 그러니까 이게 그냥 하나의 그냥 휴지가 돼버리는 거죠. 그냥 이 지가증권이. 그죠? 그래서 정부에서 이렇게 되면 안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조건을 하나 달아요. 어떤 조건을 다냐면 당시에 이제 좀 더 설명드리겠지만 귀속재산이라고 있어요. 일본인들이 남기고 간 어떤 공장 이런 거, 그런 걸 혹시 매입하게 되면 그 지가증권의 가치를, 가격을 그대로 100% 인정해 주겠다. 비록 10,000원의 가치가 1,000원으로 떨어졌지만 그냥 10,000원으로 인정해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쨌건 요게 이제 지가증권이라는 거 나중에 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증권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상 분배 방식으로 이제 농민들 나눠줘야 되는데 나눠줄 때의 그 돈을 받고 나눠주는 거예요. 이건 돈을 받고. 그럼 땅값을 어떻게 계산했냐면 그 토지의 1년 생산량, 1년 생산량, 1년 생산량의 150%. 네, 요 150%를 땅값으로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한 토지에서 100가마가 생산이 돼. 그러면 그 땅값은 얼마예요? 150가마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 150가마를 5년 동안 분할 상환합니다. 예, 이거를 5년간 분할해서 상환하도록 하고 있더라. 그러니까 150가마니까 5년이니까 1년에 30가마씩 내면 되겠네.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분배를 하고 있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이 농지개혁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일단 기본적으로 식민지 지주제, 즉 일제가 일본인들이 지주가 되어 가지고 이 우리 조선인들을 소작농으로 착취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은 청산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이게 하나 있다. 이 농지개혁을 통해서 이 지가증권 있잖아요. 이 지가증권을 발행했는데 누군가는 망했죠. 그죠? 근데 누군가는 이 싸게 이 부산에서 막 나뒹굴고 있었던 그 지가증권을 사들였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당시 귀속재산을 처리할 때 일본인들이 남기고 간 공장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것을 파는 거예요. 팔 때 지가증권을 그대로 인정해 준다 그랬잖아. 그 지가증권을 가지고 그 공장들을 사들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이 바로 지금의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는 유명 기업들입니다. 대표적인 기업이 어디였냐면 이 당시 그 여러분 두산 있죠, 두산. 네, 두산 그 창업자가 이때 이제 일본인들이 남기고 갔던 그 맥주 공장을 인수를 해요. 그게 이제 오비 맥주가 된 거예요. 그때 이 지가증권 갖고 산 겁니다. 또 어디냐면 그 SK. 네, SK. SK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때 일본인들이 남기고 갔던 그 직물회사.
예, 그거를 이 지가증권 이거를 갖고 이제 계약을 해가지고 인수를 하게 됩니다. 그게 선경직물의 출발이 되는 거예요. 또 있어요. 여러분들 불꽃 하면 떠오르는 기업이 어디예요? 한화. 맞습니다. 이 한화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때 이 지가증권을 가지고 그때 일본이 남겨왔던 화약회사가 있어요. 그 화약회사를 인수해서 한국화약, 줄여서 한화가 되는 거잖아요. 그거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역사라고 하는 게 참 여기서부터 이렇게 출발되고 있구나라는 거 재밌죠? 좋습니다. 이게 다 지금 농지개혁과 귀속재산이 맞물려 있는 거예요. 자, 또 있습니다. 원조경제 너무너무 가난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미국이 우리 많이 도와줬습니다. 자, 그 미국이 도와줬던 게 뭐냐면 미국이 남는 농산물 있잖아요. 미국의 잉여 농산물. 이 잉여 농산물을 우리한테 제공을 해줍니다. 그러면 잉여 농산물이 뭐냐 말이에요. 잉여 농산물 뭐가 나왔을까? 뭘 제공했을까? 그때 대표적인 게 바로 면화, 그 다음에 설탕, 그 다음에 밀가루, 이런 것들을 우리한테 지원을 많이 해줘요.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잘 보시면 면화, 설탕, 밀가루 요거 공통점이 있다? 색깔. 어때요? 색깔이? 색깔이 다 하얗지? 그죠? 예. 그래서 이 사업을 뭐라고 하냐면 300산업이다라고 이야기해요. 300산업. 300산업. 그래서 이 원조 경제로 인해서 이 300산업이 발달하게 되더라라는 이야기죠. 300산업의 발달. 네. 여러분들 지금 삼성전자, 우리가 최고 기업이잖아요. 그죠? 삼성전자 출발 어디서 한지 알아요? 설탕이에요, 설탕. 제1제당에서 출발해요. 여기, 이거, 여기. 예, 바로 이 원조 경제에서 바로 이런 또 지금의 어떤 기업의 모습. 와우, 그런 거 보니까 진짜 이승만 정부에서 어떤 이런 농지개혁이라든지 지가증권이나 귀속재산 이런 과정들 속에서 지금의 대기업들이 형성되었구나라는 거. 아, 이때 내가 지가증권을 내가 샀어야 되는데. <laughs> 그죠, 여러분들? 자, 어쨌건, 네, 이런 어떤 모습들이 있다. 이게 바로 이승만 정부 때 있었던 농지개혁과 원조 경제의 모습이었습니다.